악천후 속에서도 북한 전역을 선명하고 정밀하게 감시할 수 있는 우리 군의 첫 합성 개구 레이더 싸 정찰위성이 안정적으로 발사돼 첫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발사 과정을 참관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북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압도적 정보 우위를 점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Three, two, one, ignition. Engines full power and lift off of Bandwagon one and A D V four twenty-five.
예, 드디어 대한민국의 군정찰위성 이 호기가 발사되었습니다.
Go Falcon, go SpaceX.
우리 군 정찰위성 이 호기를 탑재한 스페이스X사의 팰콘 나인 로켓이 푸른 하늘을 가르고 성공적으로 날아오릅니다. 발사 실황을 지켜보던 신원식 국방부 장관과 사이오 사업 관계자들의 박수 소리가 국방부 대회의실을 가득 채웁니다.
사이오 최초로 SAR 위성이 이제 드디어 올라가게 됐는데, 이제 우리가 우주 강국, 우주 강군으로서 이제 본격적인 거보를 내디디게 됐습니다.
군 정찰위성 이 호는 현지 시각 칠 일 십구 시 십칠 분, 우리 시각 팔 일 여덟 시 십칠 분 미국 플로리다주 케네디 스페이스 센터의 삼십구 에이 발사장에서 발사됐습니다. 약 사십오 분 후 로켓에서 분리돼 궤도에 진입한 군 정찰위성 이 호는 우리 시간 열 시 오십칠 분경 해외 지상국과 첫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사이오 사업은 북한의 핵 미사일 도발 징후를 탐지하고 중심지역 전략표적 감시를 위해 우리 군이 합성 개구 레이더와 전자광학 적외선 정찰위성을 확보하는 사업명입니다. 이번에 발사한 군 정찰위성 이 호는 레이더 전파로 영상을 생성하는 싸 위성으로 일 호, 이 호 아이알 위성과 함께 운용하면 우리 군의 감시 정찰 능력이 비약적으로 신장됩니다. 신 장관은 우리 군 정찰위성 이 호기의 성능은 북한 위성과 비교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뛰어나다며 현존하는 싸 위성 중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까지 군 정찰위성 후속 호기와 현재 개발 중인 초소형 위성까지 발사해 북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압도적 정보 우위를 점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신 장관은 북한이 올해 세 개의 정찰위성 추가 발사를 발표한 가운데 현재 기술 보완을 하고 있으며 사월 중순에서 말 사이에 발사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군 정찰위성 이 호기 발사가 한국형 삼축 체계에 기반이 되는 핵심 전력 증강으로 킬체인 역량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라 설명했습니다. 군 정찰위성 이 호기는 앞으로 국방과학연구소 주관 우주궤도 시험과 군 주관 운용시험 평가를 거친 뒤 본격적으로 감시정찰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